한번 좀 볼게. 뭐 잘 푼 사람들 대부분일 테지만 그래도 한번 풀이하는 거는 한 번씩 좀 봅시다. A가 이렇게 돼 있고 n이 3 이하인 자연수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 조건 제시법으로 돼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그냥 원소 나열법으로 쓸 수 있죠, 바로. 그러니까 n이 3 이하인 자연수니까 이거 원소 나열법으로 쓰면은 자연수 1 들어가면 이제 2 되고 3 되고 4 뭐 이런 얘기죠. 그런가? 그 다음에 B는 B를 원소로 갖는데 B는 A 제곱하고 같다. A 제곱 마이너스 1하고 같다. 그리고서 A는 저 위에 있는 A의 원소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역시 원소 나열법으로 쓰면은 2를 여기다 대입해서 4 마이너스 1, 3, 3 대입해서 9 마이너스 1, 8, 4 대입해서 16 마이너스 1, 15 이렇게 이제 원소 나열법으로 쓸 수 있죠. 그래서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저거 세 개 그냥 다 합치면 돼요. 그죠? 그래서 합치면 11, 11에다가 15 더하니까 26. 뭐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26번 좀 헷갈린다 그랬는데 26번도 한번 좀 보자. 자, A. 자, 지금 여기 보면은 X는 100보다 작은 홀수야. 그래서 1, 3, 5 이렇게 해서 99까지 이렇게 있는 거지, 그치? 아무래도 원소 나열법이 좀 더 눈에 잘 들어오죠. 100보다 작은 홀수고, 자, 부분집합 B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라고 좀 돼 있어요. 자, 가번에 보면 B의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의 개수는 몇 개? 63개 이렇게 좀 돼 있고, 나번에 보면 B의 원소 중 가장 작은 원소는 19이다. 작은 원소는 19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B의 원소의 개수, 이것을 small p로 지금 놔뒀고요. B의 원소의 합을 Q라고 했을 때 P분의 Q의 최소값을 구해라. 자, 문제가 <laughs> 되게 긴데 뭐 그렇게까지 의미 있게 낸 것 같은 느낌은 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P분의 Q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면 보통 P값도 바뀌고 Q값도 이렇게 변하면서 둘 다 값이 막 변하면서 최소값이 어떨 때 나오냐 이렇게 따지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P는 그냥 고정돼 버렸죠.
그렇지 않냐? 결국 P분의 Q의 최소값은 그냥 Q의 최소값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약간 <laughs> 문제를 약간 어렵게 만들려고 했으나 뭐 그다지 이렇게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것 같진 않아요. 어쨌든 봅시다. B의 진부분 집합의 개수가 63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계산되는 거 맞니? 맞아요? 그러니까 B의 원소의 개수를 small n개라고 했을 때, 자, 2의 n승이 원래 이제 부분 집합의 전체 총 개수죠. 거기서 이제 자기 자신을 제외한 게 이렇게 되니까 결국 여기서 2의 n제곱은 64고, 그럼 n은 몇 개였다? 2의 몇 제곱이 64죠? 6제곱이지? 그래서 6. 그래서 B의 원소의 개수는 6개 그냥 간단하게 나와요. 그래서 P는 6으로 그냥 고정됐고, 그 다음에 B의 원소의 합을 Q라고 했는데, 자, 지금 나번에 보면 B의 원소 중 가장 작은 원소를 19라고 지금 했어요. 그치? 자, 그러면 이제 B는 지금 A의 부분집합이죠. 문제에서 그렇게 돼 있지? 그 조건을 안 썼네. 자, B는 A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래서 저기 100보다 작은 그런 이제 홀수로 이루어진 집합 B고 원소의 개수가 6개짜리인데 가장 작은 원소가 19래. 그치? 그러면은 B는 가장 작은 원소를 19로 하니까 19, 21, 23, 25, 27, 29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B의 원소의 합이 가장 작지 않을까요? 이거밖에 없죠. 그쵸? 그래서 원소의 합을 Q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그냥 다 합친 게 Q야. 얘네들 다 합친 게 Q라기보다는 Q의 합 중에서 이제 가장 작게 나오는 경우죠. 이렇게 합친 경우가. 그게 바로 이제 최소가 되는 경우니까 요거는 그냥 6분의 19, 21 쭉쭉쭉 해서 29까지 그냥 합치면 이것의 최소값이 그냥 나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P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자, 다른 문제는 질문 없나요? 자, 없으면 다음 유형을 갖다 좀 설명을 해볼 건데, 거기 유형 7번에 보면 여러 가지 얘기가 이제 나오죠. 하나씩 정의를 우리 되짚어 보자고. 거기 집합의 연산의 성질이라고 나와 있는데 뭐 다 잘 아는 얘기지만 하나씩 정의만 정확하게 한번 짚어볼게. 거기 유형 7번. 여기가 몇 페이지냐? 14페이지죠.
뭐뭐 나와 있냐 거기 보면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 뭐 차집합의 성질, 여집합의 성질 막 이렇게 돼 있거든. 여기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지. 그죠? 일단 합집합 정의는 뭔지 다 알죠. 어? 합집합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뭐다? A에 있는 원소 또는 B에 있는 원소를 다 그냥 모아놓은 거죠. 그죠? 이게 합집합이었고, 자, 교집합은 뭐였지? A에도 있는 원소, B에도 있는 원소. 그러니까 A와 B에 동시에 있는 원소만 모아놓은 거지. 이걸 우리가 정의를 조건제시법으로 쓸 때 이렇게 썼던 거 기억나요? X라는 원소는 A의 원소이고 동시에 B의 원소가 되는 것만 모아놓은 게 교집합이죠. 그렇죠? 저게 이제 정의가 되겠고, 차집합은 이렇게 쓰는데 정의는 이거지. A에 있는 원소인데 X는 B에 있는 원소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않냐? 자, 그래서 얘는 이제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여기 A에 있는 원소만 되고 B에 동시에 속하는 원소는 빼내야 되는 거죠. 그치? 저게 차집합이에요. 저게 차집합인데 얘들아, 차집합은 중요한 게 하나 있었던 거 기억나냐? 이 차집합과 같은 집합을 뭐라고 우리 외워두라 그랬지? 기억나요?
A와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이요.
그렇죠. 요거. 이거는 집합 연산 같은 거 할 때 차집합 나오면 거의 무조건 이렇게 바꿔서 생각을 해야 되거든? 오케이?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외워둬야 되는 식입니다. 이게 공식이라고 딱 돼 있지는 않은데 거의 공식처럼 쓰이는 식이야, 저게. 차집합이 나오면 거의 반사적으로 딱 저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거 나와 있었고, 그다음 여집합. 여집합이 무엇인지 뭐 다 알 것 같고요. 거기 5번에 이제 차집합의 성질에 지금 내가 설명한 게 나와 있고요. 거기 보면은 뭐 이런 것들 있지. 자, A에서 B를 뺐더니 공집합이 나왔어. 그럼 A랑 B의 포함 관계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 A에서 B를 뺐더니 공집합이 나왔다. 이거를 A랑 B랑 같다 이렇게 한정 짓는 경우가 있는데 정확하게는 이거 아니냐? B가 A를 포함할 때. 그치? B가 A를 포함할 때요. 자, 그래서 차집합을 했는데 공집합이 나왔다. 그럼 이제 저런 경우다. 그래서 저 포함관계 뭐 이런 거가 있었고, 그 다음에 6번에 그 여집합의 성질이라고 돼 있는데 1번, 2번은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3번이 지금 제일 중요하죠. 뭐가 있냐면은 이거. 자, 자기 자신하고 자기 자신의 여집합을 합집합하면 이게 전체 집합이 됐었지. 그런가? 자, 이거는 뭐가 되냐? 야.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여집합을 교집합하면 이거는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죠. 그래서 공집합이 됐었죠. 요런 게 이제 유형 7번에 있었던 성질이지. 여기서 이제 뭐 복잡하게 나오는 문제 같은 게 지금 봐서는 특별히 좀 없어 보여요. 다 좀 생각해서 풀만한 문제들일 것 같고, 유형 8번 이제 벤 다이어그램 얘기 나오는데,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뜻은 다 알잖아, 너희들. 그림 그려서 푸는 거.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서 풀었을 때 효과적인 문제들, 이런 걸 갖다 지금 모아놓은 거야, 이게. 그런 거고, 뭐 유형 9번도 크게 설명할 내용 없고요. 자, 유형 10번은 역시 뭐 크게 별거 없고, 유형 11번에 보면 서로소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치? 자, 서로소라는 말의 정의는 정확히 알고 있지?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전혀 없는 두 개의 집합을 서로 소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크게 역시 어려운 부분이 없어 보여요. 자, 쭉 넘어와서 유형 13번에 요게 이제 잘 나오는 내용이지. 자, 유형 13번에 이게 진짜 잘 나오는 내용인데, 거기 이것도 역시 뭐 이론화돼서 막 교과서에 정리돼 있거나 이러진 않아요. 이러진 않는데, 보고서 이제 좀 알아야 되는 그런 내용이거든. 거기 보면은, 자, 합집합을 했더니 이렇게 됐다. 자, 이거는 포함 관계가 어떻게 된다는 뜻이지? 포함 관계가 어떻게 된다? 자, A랑 X를 합집합했는데 X가 그대로 나왔어요. 이거는 이렇다는 뜻 아니냐? 그쵸? 합집합을 했는데 이렇게 됐으면은 X가 A를 포함한다. 즉 A가 X의 부분집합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 상태래야지만이 합집합을 했을 때 얘만 그냥 딸랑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반대로 있잖아, 얘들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교집합을 했더니 X가 그대로 나왔어. 그러면 뭐가 뭐를 포함하는 상태다? 반대로, 그치. A가 X, 즉 X가 A의 부분집합이 이렇게 됐을 때 교집합하면 요것만 이렇게 딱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아, 이것은 이런 포함 관계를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딱 이제 눈치를 채야 된다는 거고, 그 2번이 얘들아, 이게 이제 요렇게 표시돼서 이게 뭐지? 이렇게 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얘기예요. 그 뭐 A가 1, 2, 3, 4, 5, 5개의 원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X라는 집합이 반드시 1하고 2라는 원소를 포함하는 그런 집합을 만들었을 때 1과 2를 반드시 포함하는 A의 부분 집합은 몇 개가 있느냐, 이런 문제. 어떤 거였는지 기억나냐 얘들아? 자, 1과 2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은 얘네 둘을 오히려 빼고 얘네들을 가지고서 부분 집합의 개수를 만들면 된다 그랬죠. 그치? 그래서 총 8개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이해돼요? 괜찮은가? 어? 이게 이제 그때 설명하기를 어떻게 했냐면은 1과 2를 빼고 얘네들 가지고 부분 집합을 만들어. 뭐 공집합, 뭐 3, 4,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겠지, 그치? 자, 여기 안에다가 1, 2를 갖다 그냥 다 집어넣으면 된다 그랬어요. 그쵸? 그래서 1, 2라는 게 반드시 들어간다. 그럼 오히려 얘네들을 빼고 나머지 가지고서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그게 이제 답이 된다는 거죠. 뭐 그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자, 근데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문제수가 확 늘어나거든? 그치? 우리가 지금 26번까지 저번에 숙제했었는데 71번까지가 이제 유형 13번까지야. 그래서 좀 내용이 많은데, 자, 여기를 우리 수업 시간에 좀 어떻게 할 거냐면은 각 유형별로 맨 앞에 있는 문제를 이제 세내에서 대표 문제처럼 생각을 하고, 각 유형별로 맨 앞에 있는 문제만 일단 유형 13번까지를 풀어보세요. 풀어보고 질문이 있으면 좀 하도록 하고, 없으면은 이제 나머지 문제 다 풀이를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세요.